그만큼 그 위대한 거고, 또 이제 가피라는 것도 뭐 가족 중에 병이 있고 하지만은 병이 낫고 이렇게 되지만은 또 살림도 좋아지고 하지만은 그것도 몇 년이잖아요. 다 결국은 죽거든요, 우리가요. 그것도 일시적인 행복이에요. 가피가 와도. 결국에는 죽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생사해탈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 이제 승단도 그렇지만 부처님 당시도 그랬지만은 사바세계다 보니까 요 절집안도 똑같아요. 똑같이 시기 질투하고 싸움하고 그냥 모함하고 그냥 한도 끝도 없어요. 그거 들으면 제가 한시도 못 버팁니다. 벌써 끝났지. 근데 이래 듣고 이래 흘렸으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가끔은 이제 아예 다 놓고 싶을 때가 많아요. 제 스타일이 이제 그렇고 이 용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 저는 이제 그런 사람이 있으면 놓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그 정도로 심정이 이제 그런 심정이 많고, 그래서 이 법회 자체가 이루어지는 게 사실 기적 같아요. 저는 용두사도 그렇지만은 이 무량수여래가 하는 법회가 제일 많이 와요. 어느 절보다 많이 와요. 그 규모는 작고 하지만은 그 먼 데서 그래 그 추운 데까지 온다는 그게 기적이거든요. 그래서 다 가피가 있고 또 그런 좋은 상사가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면 또 이제 이렇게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이 또 그렇게 하고 또 극락에 가신 분들이 그렇게 꿈에서 나타나서 또 지시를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안 할 도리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 법회도 그렇고 아미타 부처님에 대한 법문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걸 놓쳐버리면 또 언제 신심이 무너져 버려요. 이게. 그래서 항상 염불 하실 때는 이제 이 에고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허공으로서의 내가 염불한다. 이 허공 법계를 울린다. 이런 마음을 하는 게 좋아요. 이게. 그리고 아미타불, 아미타불 할 때 이 우리 본래 면목이 깨어나고 불성이 깨어나거든요. 이 법신불이 깨어납니다. 법신불이 깨어나다 보니까 지혜광명, 자비광명이 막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업장은 계속 녹아나고. 오랫동안 하면 이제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업장, 아, 이렇게 업장이 소멸되는구나. 이렇게 힘들게 한번 또 재랄 하니까 또 이렇게 소멸되는구나. 그걸 많이 느껴요. 저 같은 경우도 업장 소멸하려고 계속 한 거예요. 안 하면 안 했죠. 그것 때문에 한 거지 뭐 가피를 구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그러고 이제 왕생성불인데, 그래서 그 수행하는 그 과정이 즐거웠어요. 가는 길도 즐겁고 오는 길도 즐겁고 항상 염불하면서 왔다 갔다 했고 염불 틀어놓고 했고, 거기 수행하러 가면 염불만 해야 돼요. 잡담하면 안 돼요.
그 지대방에 가서도 누워서도 염불하고 쉬면서도 하고 자기만의 폐쇄를 유지해야 됩니다. 다 염불만 하고 이래야지 뭐 잡담하고 누구 흉이나 보고 이래버리면 그냥 어느 순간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염불을 뭐 이렇게 포기를 좀 하겠다고 하는 단체들이 꽤 있었어요. 개인들도 거사님들도 있었고 했지만 그게 잘 안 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자꾸 남을 흉을 보고 이 시비 분별을 하고 파벌을 짓고 이래버리면 그냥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부처님이 혼염을 해야 된다니까요. 아미타님 좀 이따 독경하겠지만은 부처님과 일체제불이 혼염을 해야 법회가 유지가 돼요. 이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스님이 하든 재가자가 하든 부처님한테 맡기고 그 신심으로 해야 됩니다. 거기서 어긋나는 저게 있으면은 바로 무너져 버려요. 이게. 그래서 10년, 20년, 30년을 해도 안 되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요. 그래서 이제 요즘 유행하는 명상 중에 I am 무엇이다, I am 뭐 억만장자다, 나는 억만장자다, 이렇게 이제 I am을 붙여가지고 뭘 이렇게 하는 명상들이 있어요. 뭐 나는 풍요다, 나는 사랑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게 다 성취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옛날부터 내려온 명상이고 이제 인도하고 티베트 쪽에서 내려온 명상인데, 일본의 어떤 사람은 나는 백만장자다 뭐 이거를 아침마다 외쳤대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됐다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가 아미타불 아미타불 할 때 이게 바로 나는 아미타불이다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내 에고의식이 아미타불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 소아가 아미타불이 아니고 개아가 아미타불이 아니고 이 우주의식 진아가 아미타불이라는 거예요. 대아가 아미타불이라는 거예요. 이 대아 진아는 열반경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인도의 진아가 아니고요. 무아를 바탕으로 한 대아예요. 무아를 바탕으로 한 진아입니다. 그 본래 면목이 아미타불 하는 거예요. 내가 아미타불 하는 거지. 우리가 참 아까 빨리 할 때는 분별 망상이 못 들어가잖아요. 그때 아미타불이에요. 그때 법신, 보신, 하신이 출현해요. 법신으로서의 아미타불, 보신으로서의 아미타불, 하신으로의 아미타불이 출현하거든요. 법신불이 바로 불성입니다. 보신불은 극락세계에 계시는 원만 보신 노사나불, 정토종 제2조 선도대사님이 낙산대불을 지었잖아요. 보신불이에요. 아미타불이에요. 그래서 누가 그거를 그 영상 작업을 해갖고 그 앉아 계신 낙산대불이 일어서는 걸 누가 만들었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제가 거기에 아미타불 편집해서 다시 또 만들었습니다. 낙산대불이 일어나서니까, 아미타불 일어나서니까 이제 염불이 더
다르게 만들어.
우리나라에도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동짓날 <laughs> 그렇게 했거든요.
잘하셨어.
그래서 이제 그 염불 할 때 그런 무한한 생명, 무한한 광명, 무한한 깨달음 그런 게 다 구족이 되면서 일어나거든요. 예. 일어나고 깨닫건 깨닫지 못했건 전부 다 불생불멸이에요. 그래서 이제 깨닫지 못하면 고통을 받기 때문에 일단은 극락에 가서 일단은 삼악도가 없는 성불학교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극락이 이제 성불학교다, 이걸 자꾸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성불하러 가는 데지 놀고 먹으러 가는 데가 아니에요. 다른 수많은 천상세계도 있지만은 거기서 몇천 년, 뭐 몇만 년 복을 누리면 다 복진 타락입니다. 다시 윤회계로 떨어지잖아요. 사람 아니면 축생 아니면 복이 다 했으면 남은 거는 악업밖에 없잖아요. 그거 받으러 가야 돼요. 천인들도. 그래야 천인들은 신통력이 있기 때문에 자기 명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움을 느낀다는 거예요. 자기 어디로 갈지 알기 때문에. 사시나무 떨듯한데. <laughs> 근데 이제 그 천인들이 만약에 정토법문을 받아들였다 어떻게 되겠어요? 윤회계로 안 떨어지고 극락으로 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의 사바세계도 있지만 삼천대천세계가 사바세계예요. 근데 이 우주 자체는 이 공간적으로도 무한하고 시간적으로도 무한하거든요. 수많은 불국토가 있는데 그 많은 불국토에서도 극락세계를 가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수많은 보살들이. 요 삼천대천세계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에서는 720억 보살이 극락으로 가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무량수경 보시면 나옵니다. 요 계신 분들이 720억 보살 중에 들어가요. 굉장하죠. <laughs> 우리 지구촌 인구가 70억이에요. 근데 삼천대천세계이기 때문에 그 수많은 수천조 별이 있어요. 행성이 있어요. 얼마나 많은 인구가 있겠어요. 그 중에 720억이면 굉장히 적어요. 그게. 그 중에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이라니까, 이게. 근데 그게 그렇게 희귀한 일이고, 또 불교를 한다고 하지만은 정법을 만나기도 힘들고, 정법 중에서도 정토법문 만나기가 진짜 힘들어요. 저는 진짜 그랬어요. 저는 깨쳤다 하면 다 만나봤기 때문에, 그러게 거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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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치다 보니까 이 아미타불 만났지만은 진짜 만나기가 힘들겠구나. 고정관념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이 할매들이나 하는 걸 한다고 이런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안 먹혀요. 뭐 성철스님 같은 분이 뭐 한마디 해버리면 끝나버려요 그냥.
끝나잖아요, 그죠? 그 소리를 믿지 뭐 제 말을 믿겠어요? 한 방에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무량수경, 아미타경 이런 걸 수지독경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알아야 되지만은 자기가 진짜로 믿어가고 받아들여야 돼요. 신수봉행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동지 공양도 하고 성당 공양도 했지만 최고의 공양이 뭘까요? 최고의 공양이.
염불.
예, 맞습니다. 여설 수행 공양이에요. 부처님 그 수지독경한 그대로 여설 수행하잖아요. 그 말씀한 그대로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염불하는 걸 가장 중요한 공양으로 보지, 부처님이 뭐 음식을 드시겠어요? 정성을 보는 거지. 향기로 다 저거 하고 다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법회가 참 희유하다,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이제 왜냐하면 또 그렇게 이제 또 기분이 좀 그럴 때도 또 이렇게 법회에서 만나보면은 또 이분들이 에너지가 있잖아요. 염불 많이 하신 분들 에너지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참 중요하구나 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서 어느 절에서든 염불을 할지라도 그런 걸 자꾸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 법회 나와갖고 수행 나와갖고 남의 험담이나 하고 이런 분들이 있으면은 염불이나 하시라고 그 시간에 그 망상이 올라올 때 바로 염불로 가야 되죠. 우리가 아까 염불했지만은 첫 번째는 망상이 딱 들어온 그거를 바로 차단을 못해요. 대부분이. 도인이 아닌다면은. 근데 두 번째는 아미타불로 가야 돼요. 딱 망상이 떠오르잖아요. 망상이구나 알아버리면 바로 아미타불로 가야 돼요. 요걸 없애야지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없애야지 하는 게 또 망상이거든요. 안 없어지면 또 왜 안 없어지지 또 망상이잖아요. 없애야 될 텐데 또 망상이잖아요. 끝이 없어요. 바로 그냥 아미타불로 가버리면 바로 항복기심이잖아요. 이게 진짜 위대합니다. 이 수행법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아미타불 할 때 그 마음에 머무는 거예요. 그 마음에 머물고 그 마음으로 항복기심 해버리면 건강의 요지가 아미타불이에요. 어떻게 항복기심 하느냐, 어떻게 그 마음에 우주 무심에 무념에 머무느냐, 아미타불 해버리면 돼요. 그 아미타불이 바로 그 자리가 최상용이고 법신, 보신, 하신이 있고 다 돼 있어요. 그 자리가요. 아미타불 할 때 이 소리에 아미타불이 출현한, 타불이 출현한 겁니다. 형상불이 또 계시고 극락에는 보신불이 계시고 아미타불을 하는 그 당체는 비로자나불이에요. 아미타불의 법신불은 비로자나불이에요. 그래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원만법신 노사나불, 천백억 하신 석가모니불이 삼위일체입니다. 둘이 아니에요. 우리 중생의 눈에 다르게 보이는 거지. 부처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우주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일불승이랍니다. 우리는 이제 요 대승도 아니고 대승을 초월한 불승이에요. 불승. 요 정토하는 분들은, 화엄경을 법화경 하는 분들은 불승입니다. 이 아미타경은 소화엄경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일불승을 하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염불할 때 I am 아미타불이에요. 내가 아미타불, 그런 마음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점점 아미타불로 변하죠. 점점 아미타불 무량광 무량수로 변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은 계속 하는 겁니다. 계속 하다 보면 나는 뭐 억만장자다 하면 언젠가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외국인들은 그런 이제 마음을 쓰는 도리를 잘해요. 그래, 시크릿이라든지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든지 그게 전부 일체신조를 응용한 거예요. 그분들 그래서 부자가 많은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근데 우리는 너무 그 이치에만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깨달음에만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쓰는 도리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상생활에도 잘 안 되죠. 또 부자도 없죠. 이래 되는 겁니다. 그게 완전히 그 용무생사까지 가야 되거든요. 용무생사까지 가려면 아미타불 계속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시신작불이 돼버리고 그 본래 부처 마음을 쓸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 아미타불보다 빠른 건 없어요. 더 그게 신통방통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가타약이라 하고 불사의약이라 하고 만명통치약이라 하잖아요. 모든 게 그냥 다 해결돼 버려요. 그러고 이제 생사해탈이 되기 때문에 최고의 저거죠. 그 이상의 묘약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가피를 받고 뭘 유명해지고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다 죽는데. 일단은 윤회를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염불 행자들은 왕생성불이 목표예요. 그러고 나머지 가피는 부처님한테 맡겨버리면 그냥 서비스로 다 돼버려요. 제가 그 용두사 불사 해보니까 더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전에도 물론 그런 걸 실감했지만은 이거는 이제 돈의 액수가 다르잖아요. 딱 이 부담감이 달라요, 이게. 근데 이제 전혀 부담이 안 되더라고요. 이 부처님 빽을 믿고 하기 때문에 부처님이 뭐 꿈으로 보여주시고 극락보살이 알려주는데 뭐가 두렵겠어요. 다 하라 하는 대로 해버리면 되는데 정확하게 딱 돼버려요. 한 달 만에 딱 돼버려요. 공사가 늘어지지도 않아요. 그래 참 모든 게 불가사의하고, 그래 수돗물 하나도 지하수 하나도 그래 딱 법회 끝나고 다 가신 뒤에 딱 끊어져요. 한 명 남아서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런 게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그래서 이 법회 자체를 아미타 부처님과 일체제불이 호념하고 지켜주는구나, 보고 있구나, 그걸 더 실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정토 참법하고 아미타경 독경할 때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그냥 근성으로 보면 안 되고, 독경할 때 이게 문자 반야지만은 간조 반야를 해야 돼요. 이게 사유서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실상 반야가 현존하거든요. 다 이게 우리 볼 때 전부 이게 바로 내 모습이구나.
저 사람이 내 모습이구나. 이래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지하수라든지 전기가 바로 무량수구나. 그게 생명이에요. 그게 보니까 아무것도 못해. 그냥 꼼짝도 못해. 그래서 요번 시간은 이제 그 정토 참법 독경하고 아미타경 독경하고 또 그 왕생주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발일체업장 근본 득생 정토 다란이잖아요. 일체 그 업장을 소멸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고통스럽고 모든 게 뜻대로 안 되는 게 업장 때문이거든요. 그런 나라의 그런 이제 뭐 탄핵이라든지 이런 것도 우리 공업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만든 거예요. 다 공업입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그 우리 공업이 있고 또 개별업이 있어요. 이 우리 사바세계 자체가 이렇게 이루어진 게 불가사의하잖아요. 그런데 부처님의 그 위신력, 가피력, 불력도 위대하지만 불가사의하지만요, 업력도 불가사의해요. 업력이 불가사의하잖아요. 이렇게 모이는 것도 불가사의하고 한국에 태어나서 그런 대통령을 뽑은 우리도 불가사의하잖아요.
범법이야. 범법.
다 불가사의합니다. 근데 전부 내가 지은 거 그대로 받는 거예요.
범법 중생이지 뭐.
누구 탓할 게 전혀 없습니다.
그쵸. 범법 중생.
전혀 없고 이 추운 날 온 거 자체가 정말 감사한 거예요. 정말 감사한 겁니다. 우리가 그런 마장을 뚫고 여기 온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거든요. 존경스러워요. 그래서 그 용두사고 오는 그 노보살님들이라든지 거사님들 보면은 굉장히 존경스럽더라고요. 저 같으면 저렇게 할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때를 생각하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저는 하는 입장인데 이런 정토행자님, 연우님들 때문에 법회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요. 서로가 감사한 거잖아요. 그리고 정토 참법 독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무아미타불.